바빠 중학연산 16단원 두 유리수 사이에 있는 수를 공부하겠습니다. 부등호 이해하기. X는 a 초과이다 또는 x는 a보다 크다 이런 문장이 있다면 x가 a보다 큰 부등호를 이렇게 나타내주면 됩니다. X는 a 미만이다 또는 x는 a보다 작다 이런 문장이 있다면 x가 a보다 작은 부등호를 여기 써주면 됩니다. X는 a 이상이다 또는 x는 a보다 크거나 같다, x는 a보다 작지 않다 이런 문장이 있다면 x가 a보다 크거나 같은 부등호를 써주면 됩니다. 이 기호는요, x가 a보다 크거나 또는 같다를 한꺼번에 표현해 준 겁니다. X는 a 이하이다, x는 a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a보다 크지 않다 이런 문장이 있다면 x가 a보다 작거나 같은 이런 부등호를 써주면 되는데요. 이거 역시 x가 a보다 작거나 또는 같다를 한꺼번에 표현해 준 기호입니다. 부등호로 나타내기. X는 3초과 7 미만이다. 이런 문장이 있다면 x를 가운데 쓰고요. 작은 수 3을 왼쪽에, 큰 수 7을 오른쪽에 써주고 초과와 미만 부등호를 써주면 됩니다. X는 마이너스 1 이상 3 이하이다. 이런 문장이 있다면 역시 가운데에 x를 써주고요. 숫자가 더 작은 마이너스 1을 왼쪽에, 숫자가 더 큰 3을 오른쪽에 써주고 이상과 이하를 나타내는 부등호를 써줍니다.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문장이 있다면 x 써주고 마이너스 2 써주고 크거나 같은 부등호를 써줍니다. X는 8보다 크지 않다. 크지 않다는 뭐라고 배웠나요? 작거나 같다와 같다고 선생님이 얘기했습니다. 따라서 x 써주고 8 써주고 작거나 같은 부등호를 써주면 됩니다. 두 수 사이에 있는 수 구하기. 마이너스 2분의 7과 2 사이에 있는 정수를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수직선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마이너스 2분의 7과 2 사이에 있다고 하면 마이너스 2분의 7과 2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마이너스 2분의 7이 소수로 나타내면 마이너스 3.5이니까 마이너스 4와 마이너스 3 사이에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쯤 있겠지요? 그리고 2는 여기에 있습니다. 수직선을 이용하니 마이너스 2분의 7과 2 사이에 있는 정수가 바로 보이네요. 따라서 두 수 사이의 정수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입니다.
10분의 3과 2분의 7 사이에 있는 정수를 찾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분수를 소수로 바꾸어 찾아볼게요. 여러분은 어떤 방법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10분의 3을 소수로 나타내면 0.3이죠. 2분의 7을 소수로 나타내면 3.5입니다. 따라서 두 수 사이에 있는 정수는 1, 2, 3이 됩니다. 마이너스 2분의 3과 5분의 6 사이에 있는 유리수 중에서요. 분모가 2인 기약분수도 찾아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분의 3은 마이너스 1.5이고요. 5분의 6은 1.2죠. 마이너스 2분의 3과 5분의 6 사이에 있는 분모가 2인 분수를 모두 써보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것은 사이에 있다고 했으니까 이 두 값은 포함되면 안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2분의 2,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0, 2분의 1, 2분의 2입니다. 그런데 2분의 3이 되지 않는 이유는요. 2분의 3을 소수로 나타내면 1.5여서 1.2보다 큰 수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 중에서 기약분수를 골라보면요. 마이너스 2분의 1과 2분의 1임을 알 수 있습니다. 꿀팁입니다. X는 3 초과 7 미만이다. 이런 것처럼 부등호가 두 개 들어간 경우에요. X의 위치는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X는 주인공이니까요. 큰 숫자를 먼저 쓸 수도 있긴 한데요. 7을 먼저 쓰고 3을 나중에 쓰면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뀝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는요. 작은 수를 먼저 쓰고 이렇게 부등호 방향을 해줍니다. 실수 코너입니다. 부등호 중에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은 작지 않다와 크지 않다입니다. 작지 않다라는 말은 말 그대로 작지만 않으면 되니까요. 작지만 않으면 된다. 이 말은 같아도 되고 커도 된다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크지 않다는 말은 크지만 않으면 되니까 같아도 되고 작아도 된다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 단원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